확신이 없으면 아닌거죠. 그렇진 않아요. 확신이, 그 사랑은 사실 확신이 아니긴 해요. 사랑은 확신이라기보다는 미지의 영역이죠. 그러니까 설렘이 있는 거고요. <laughs> 확신은 사실상 그 우리의 마지막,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세금과 우리의 마지막이 피할 수 없는 거라 하죠. 확신할 수 없죠. 제가 짝사랑 중인데 상대방 반응에 확신이 없으면 아닌거죠. 그렇지 않아요. 미지의 세계로 자기를 밀어붙일 그런 용기가 있어야죠. 용기가 없는 거예요. 용기가 없는 거. 저거 잘생겼다면서 스킨십은 해놓고 일 대일 약속 잡으려 하면 애매한 스탠스, 이건 아닌거죠. 그렇지 않아요. 진짜 용기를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leap of faith, 신념의 도약을 해야 돼요. 신념의 도약, 진짜로. 신념의 도약이 뭐죠? 신념의 도약 혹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신념의 도약이 뭐냐? 신념의 도약이란, 어디 갔죠? 왜 이게 안 눌리죠? 신념의 도약이란 이렇게 큰 장애물이 있더라도 그걸 자신감 있게 뛰어넘는 거예요. 신념의 도약이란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는 것. 자신에 대한 믿음. 팩폭 좀요 하니까 팩폭 전문 채널 로쇼캐스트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용기를 가지세요.